오, 이번엔 바로 그냥 식당으로 가주네? 편리하다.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소라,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에요, 소라양. 왜 당신이 여기 있는 거죠?
おやおや。
왔냐, 소라? 아, 쫓아내려는 중인데 버티기가 장난 아니야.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같이 밥을 먹을 겁니다. 저도 여러분과 친해지고 싶다고요. 그건 그렇고 또 몇 명이 없네요. 히비키랑 카나데는 아직 안 왔고 미츠메는 언제나처럼 혼자 먹는 것 같은데.
ひどいな、もう。
무시하지 마시죠. 무시하지 마시죠. 너무하네 정말. 밥도 해주는데. 더 기다리기엔 시간 지체가 너무 심하니까 먼저 먹자. 저희들은 산노지 씨를 제외하고 전원 묵묵히 식사를 했습니다. 첫째 날에 비해 말수도 많이 줄었고 분위기도 어딘가 무거워 보였습니다. 음.
다, 다들 왜, 왜 이렇게 조용해? 자, 식사도 끝났으니 정보 교환을 마치고 어서 조사하자고.
さあ。
정보 교환이라고 해도 뭐 얻은 정보가 있어야 교환을 하지.
그건 그렇다만.
오늘로 오 일째 슬슬 여유가 사라지기 시작하네.
なんちゃって。
아, 그러게요. 슬슬 살인이 일어나겠는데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あなた。
근데 말이야, 마법사 너. 네 목적이 살인이 일어나는 거라면 이런 방식은 좀 아니지 않아?
네? 무슨 말이죠?
말 그대로 동기가 너무 빈약하지 않냐는 거지.
카가린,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섬에서 나가고 싶다라는 게 기본적인 살인 동기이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우린 살인에 대한, 대한 경험이 하나도 없잖아. 아무리 여기서 나가고 싶다고 한들 사람을 죽여서까지 나가기에는 리스크가 좀 크달까. 밸런스 붕괴라고 느껴지는데.
どうしましょうかね。
<laughs> 동기 말인가요? 확실히 지난 살인 게임들에선 이런저런 동기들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으로 충분합니다. 이 이상의 동기는 필요 없어요. 이것만으로도 살인은 충분히 일어납니다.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이 게임은. 아, 그래? 이번 막 동기부여 이런 것도 안 해?
뭐 그럼 됐고. 나야 클래스의 귀여운 레이들과 함께라면 딱히 뭐든 상관없으니까.
자, 얘들아. 이제 다시 조사해보자. 분명 어딘가에 빠져나갈 단서가 있을 거야. 응, 그래야지. 저도 도와드릴까요? 힘들겠지만 조금만 참자. 포기해서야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そうですね。
그래요. 긍정적으로. 뭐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ひどいな、もう。
아, 대놓고 무시하는 건 너무하잖아요. 애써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며 조사를 시작하려던 그때 마치 산노지 씨의 불길한 말에 보답이라도 하듯 평화는 천천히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아, 드디어! 뭐야? 비명소리? 바로 앞에서 들렸어. 설마! 자매!
언니 진정하라니까?
어?
무리, 무리, 무리야. 더는 안 돼. 더는 이런 곳에 못 있겠어. 집에 보내줘.
え？
히비키랑 카나데? 아휴 참.
すみません。
아, 여러분 죄송해요. 언니 때문에 시끄럽죠.
얘 왜 이렇게 태연해? 평소에 카나데가 아닌데 얘 얀데레 아니야? 왜 저러는 거야?
大丈夫です。
별거 아니에요. 악몽을 꿨나봐요. 달래주느라 좀 늦었는데 아직도 후유증이 남은 모양이에요.
저런 저런 가엽게도.
私、
저랑 언니랑 따로 밥 먹고 조사에 합류할 테니 먼저들 가세요.
아무래도 좋긴 한데 카나데 씨 뭔가 성격이 밝아진 것 같은데요.
제가 불안해하면 언니도 불안해하니까요. 저희는 서로서로 지탱해주는 사이랍니다.
근데 저렇게 불안해하는데 우리끼리만 가도 될까?
あなた。
그럼 내가 같이 있어줄게. 히비키짱, 울지마. 귀여운 얼굴에 주름 생기면 어째.
最低だわ。
시끄러워! 다들 있었네. 미츠메 씨. 뭐야, 히비키는 왜 저래? 악몽을 꿨나? 가족이 관련된 악몽이었구나.
어떻게 알았지?
음, 이런 상황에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에 내가 말했던 에스오에스 송신기 완성됐거든?
あら？
정말로? 역시 미츠메야.
ほら。
언니 저걸 들어봐. 미츠메 씨가 뭔가 해냈대. 어, 에스오에스? 그럼 구조대가 오는 거야?
悪いけど。
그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구조적인 결함은 없는 게 확실한데 신호가 안 잡혀. 이론상 정글 한복판에서도 희미하게 잡혀야 정상인데.
そんな。
그럴 수가.
無理ね。
일단 몇 번 더 시도는 해볼 텐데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겠어. 이 말을 전해주려고. 끝났어! 우린 여기서 못 나가! 진짜 누굴 죽이지 않으면 못 나간다고!
大丈夫です。
그럴 리가 없잖아. 진정하라니까, 언니.
울지 마. 우리도 힘들다고. 기껏 버티고 있는데 네가 그래버리면.
아, 안 돼요. 안 좋은 기운이 전염되고 있어. 치에부쿠로 씨, 히비키 씨를 어떻게 달릴 수 없나요?
미츠메짱의 얘기를 듣고 나도 순간 생각해버렸어. 정말로 여기서 탈출하는 건 불가능한 건가 하고. 치, 치에부쿠로까지 무슨 소리야. 그럴 리 없잖아. 아, 형님, 형님도 가만히 있지 말고 뭐라고 좀 해봐.
나도 그러고 싶다만 마이다. 어쩌면 우린 현실 도피를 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사 일이나 지났는데 아무런 단서도 없다는 건.
情けねえぞ。
젠장, 꼴불견이라고 가사이신지.
으아!
이거 어쩌죠? 언니는 한번 크게 터지면 몇 시간이나 이 상태라서 이젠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허, 안 그래도 위태로웠던 저희들의 정신이 히비키 씨의 애처로운 오열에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나마 신랄 같은 희망이었던 미츠메 씨의 에스오에스 송신기도 무용지물이었단 게 밝혀지자 저희들의 혼란은 가중되었습니다. 오 일이나 지났는데 왜 구조되는 소식도 없을까? 이토록 조사하는데 왜 아무 단서도 발견할 수 없을까? 얘네들 알고 보면 그냥 잠들어 있는 거 아니야? 단체 최면 이런 거 아니야? 다, 다 꿈이었다! 알고 보니 희, 희밤 꿈. 그런 생각이 얽히고 설켜 마치 산도지 씨와 모노크로우 씨가 말한 건 전부 사실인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해버리게 됩니다.
あなた。
히비키짱, 여기서 나가고 싶어?
당연하잖아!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
날 죽여.
에? 네? 엄청난 대인배? 갑작스런 카가린 씨의 말에 저희는 순간적으로 아무 반응도 할 수 없었습니다. 카가린짱? 방금 뭐라고 했어?
이쯤 되면 다들 눈치챘잖아. 이 섬에서 나가는 방법은 살인밖에 없다는 걸. 난 애시당초 탈출도 별 생각 없었고 살인도 별 생각 없었어. 그냥, 그냥 흘러가는 대로 즐긴 거지.
아, 이렇게 되면은 이 중 누군가가 그럼 얘는 죽여도 괜찮겠구나 하고 그런 마음을 품고 죽여버리는 거 아니야? 탈출할 생각이 없었다고? 그럼 왜 우리랑 같이 조사한 거야?
그야 난 레이디, 레이디들이랑 같이 지내는 그 자체를 좋아했으니까. 레이디들이 밝고 화목하게 지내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난 이 섬에서 뼈를 묻어도 좋다고 생각했어.
아, 엄청난 여자들을 향한 집념에 엄청난 나머지 엄청난 박애주의를 화리, 박애주의를 지금 보이, 선보이고 있어.
러시아에서 떠받들여지며 왕, 왕처럼 지내온 나한테 허물없이 대해주는 아름다운 동급생들의 존재는 컸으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너희들의 밝은 모습이 사라져간다면 더는 이대로 있을 수 없지. 사나이로서 레이디들의 눈물을 내버려둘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자기를 죽이라니 정상이 아니잖아. 네 목숨은 어떻게 되어도 상관, 상관없다는 거야?
음, 이래서 내가 너희 같은 흔해 빠진 남자, 남정네들과는 다르다는 거야. 내 목숨 따윈 아무래도 상관없어. 남자의 하찮은 목숨 따위 레이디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바칠 수 있다니까. 그리고 난 이미 생에 아무런 미련이 없거든. 이십 년 조금 안 되게 살아왔지만 이미 세상에서 해볼 만한 건 전부 해봤고.
それでも。
카가린, 하지만 누군가 널 죽여서 섬에서 빠져나간다면 널 죽인 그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죽고 만다고? 물론 그 중에는 다른 여자들도 있을 텐데 그건 용납한다는 거야?
지, 진지하게 듣지 마! 저딴 말! 카가린 네 녀석 너무 피곤해서 돌아버린 거지? 그렇지?
확실히 그렇죠. 학급 재판의 룰상 빠져나갈 수 있는 건 단 한 사람이니까.
やばいな。
그건 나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어. 하지만 나한텐 꿈이 있거든. 너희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그 꿈을 위해서라면 다소 희생은 어쩔 수 없는 법이지.
그, 꿈이라뇨? 에? 엄청나다. 어떻게 이런, 이런 생각을 갖고 살 수가 있지?
인생에서 하나뿐인 목숨, 단 한 명의 여성을 위해 희생하는 것. 그게 어렸을 때부터의 내 꿈이야.
뭐라고요?
그렇게 되면 그 여성은 평생 날 기억해주겠지. 난 죽은 뒤에도 그 여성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어. 바깥에서야 아무 여자나 붙잡고 날 죽여달라고 해봤자 들어줄 리가 없잖아. 일단 살인은 범죄고 그 사람의 인생도 망칠 테니. 하지만 이 섬에서의 상황은 내 꿈을 이루기에 가장 좋은 무대. 누구든 상관없어. 내 목숨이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사용해. 날 직접 죽여도 좋고 아니면 다른 사람을 죽일 때 이용해도 좋아. 누가 됐든 그 여성을 위해서라면 난 내 모든 걸 바칠 수 있으니까.
좋아, 내가 죽여주지. 내가 해보고 싶다. 지, 진심으로 하는 소리는 아니겠지?
いいえ。
아니, 카가린은 진심이야. 이 정도로 강렬한 마음은 좀처럼 보기 힘든데 카가린은 지금 그 어떤 욕망보다도 진심을 표출하고 있어. 너, 너 얼마나 뒤틀려 있는 거야? 우린 지금까지 이런 녀석과 같이 지냈단 말이야?
지금 가장 절박한 건 아무래도 히비키짱이겠지? 히비키짱, 언제든 좋으니까 날 죽여줘.
싫어, 오지 마! 언니한테서 떨어져, 이 변태!
<laughs> 미안, 미안. 그야 그렇겠지. 갑자기 살인할 마음이 들긴 아무래도 힘들지. 뭐 너희들도 슬슬 한계인 것 같으니까 마음을 정, 정리하고 준비가 되면 내 개인 신문을 두드려줘. 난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리고 말 안 해도 알겠지만 남자 새끼들이 찾아오면 각오하고 교칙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에서 지옥을 보여줄 테니까.
와, 진짜 알 수 없는 캐릭터다. 이래놓고 나중에 살아남는 거 아니겠지? 카가린 씨는 그렇게 나가버리고 그 자리에 남은 저희들은 그 누구도 입 하나 뻥긋할 수 없었습니다. 카가린 씨의 광기가 그 정도로 굉장해서 마치 처음 산노리 씨의 본색을 봤을 때처럼 모두 굳어버리고 말아, 말았습니다. 그 뒤 너무나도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저희들은 아무 말 없이 각자 흩어졌습니다. 불과 사흘 전까지만 해도 밝았던 분위기는 온데간데 없어졌고 카가린 씨의 영향으로 이제 언제 살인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예상 가능한 거는 카가린이 죽어. 하지만 범인은 남자인 거야. 그런 시나리오를 예상하기 쉽겠죠? 왜냐면, 왜냐면 여자들은 날 죽여도 된다고 했으니까 여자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알고 보면 그 점을 이용해서 남자가 죽, 죽일 수도 있지? 카가린 씨는 무슨 생각인 걸까요? 미츠메 씨가 말하길 카가린 씨는 진심이라고 했습니다. 본래 남을 위해 희생한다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전혀 숭고하지도 않고 숙연하지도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욕망을 위한 희생. 카가린 씨가 뿌린 불씨는 저희들 속에서 서서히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조사를 쉴 순 없겠죠. 이럴 때일수록 더 정신 차리고 조사해야 합니다. 그렇게 자기 암시를 걸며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음, 이건 카가린 찾아가 보자, 이거는. 찾아가 보자. 나 찾아가고 싶어졌어. 빨간색 주면 되겠지? 자유운동해서 사교로 카가린 개인실에 찾아가 봐요. 어디지? 사 층 아닌가 본데? 카가린 놀자. 그럼 여긴 뭐냐? 그냥 빈방인가? 있다. 똑똑. 아! 이런. 뒤져서 찾아야 되는군. 음, 또 어디 있으려나? 찾기 힘든데? 하나씩 다 가보죠 뭐. 찾으면 언젠간 나오겠지. 일단 카부야가 있고, 강당은, 강당은 인기가 없어. 별로 인기가 없는 장소야. 양호실에, 아, 그래, 누가 있긴 하네. 양호실에 왜 있는 거야? 온 김에 좀 뒤져볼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있다, 있다. 짜잔! 체력 단련실에는 있을 것 같지 않지만 역시 여기는 있는 사람만 있지. 창고 이런 데 있진 않겠지? 세탁실.
카톡이 안 돼? 욕탕. 욕탕 왠지 어울린다. 그러나 아무도 없습니다. 게임장. 은? 뭐 이렇게 다 팔이 날리지? 다들 어딨니? 도서관? 얘는 어, 아, 쟤한테도 말 걸어보고 싶긴 한데 얘도 언제 죽을지 모르는 캐릭터고. 그러면 백사장. 음, 찾기 힘들군. 설마 이 이벤트 프로는 이제 카가린을 못 보나? 공원. 공원에는 아무도 없네? 아, 아무도 없진 않아. 종탑. 이? 아, 이러고 올라갈 수 있는데. 어, 잠깐만. 나 뭐 본 거 같은데, 지금? 이거 뭐야? 방금 뭐였어요? 버그인가? 버그인가? 니케이. 어? 진짜 못 보나, 이제? 카가린 만날 수 없는 몸이 되었어? 어, 그래 보이네? 아이고. 이런? 너무 늦어버렸구나. 음. 어떡하지? 아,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뒤져도 없으면 없는 거겠죠? 아, 물론 가능성이 있다면 복도? 복도에 있을 순 있지. 세츠카 있고. 어차피 안에는 다 들어가 보는 셈이니까. 진짜 없어 보이네. 이 층 복도. 있어라, 제발. 보고 싶다. 맨날 나한테 밤에 메시지도 보내고. 그런데 너를 이렇게 보고 싶은 적이 없었지. 얘는 항상 여기 있네. 쟤는 찾기는 쉬워 좋겠다. 어, 근데 없는 것 같아. 아무리 뒤져봐도 나오지가 않네. 진짜 자기 방에 없으면 없는 건데. 음.
아니, 개인실을 찾아오라며. 난 그 말만 믿었건만. 사 층에도 없었죠. 없었을걸? 누구 방에 들어가 있다거나. 이미 이미 죽어서! 두둔. 남자 화장실. 음, 이렇게 되면 어떡한다? 아까 그러면은 아, 아까 하시모토 어, 어디 있었나? 어디 있었었지 하시모토? 도서관에 있었나? 얘한테나 말 걸어볼까?
뭐야?
하시모토 씨와 시간을 보내줘.
하, 진짜 귀찮은 여자네. 제발 좀 떨어지라고.
하시모토 씨를 쫓아다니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상승했어. 그래도 오는 사람 거절하진 않아, 제가. 숨겨둔 비장의 화이트 데빌을 줘보자.
뭐야 이거? 제법 좋은 물건인데 주는 거라면 고맙게 받지. 공짜 맞는 거지? 나중에 돌려달라 해도 소용없다고.
좋아, 역시. 이 찌들 대로 찌든 녀석은 이런 걸 좋아하겠지. 둘이 이러다 썸 타겠다!
아, 좀 가지?
네?
언제까지 붙어있을 건데? 나 같은 놈이랑 붙어있어봤자 너나 나나 득될 거 없어.
그치만 하시모토 씨도 classmate잖아요? 조금 서로 알아둬야 할, 아, 알아둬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Classmate는 무슨, 난 희망봉 학원 따위 입학한 적도 없는데.
네? 그게 무슨?
신경 끄시지. 알아서 뭐하게. 난 간다.
잠깐만요. 하시모토 씨는 분명 브로커였죠? 좋아요. 저랑 거래를 해요.
거래?
돈을 드릴게요. 하시모토 씨는 돈만 주면 뭐든 한다고 했죠? 조금이라도 좋으니 저랑 얘기를 해주세요.
어, 진짜 별난 아가씨네. 그렇게까지 나랑 얘기하려는 이유가 뭐야?
그냥. 이유는 없어. 그냥 별 이유는 없어요. 거래하는데 이유가 필요한가요?
하긴 거래 상대의 뒤를 캐는 건 그림짓이지. 그런 기계는 마음에 드는군.
역시 얘한테는 깔끔하게 나가야 돼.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하시모토 씨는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서요. 이 상황을 타파할 수 있는 정보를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딴 게 있었으면 진작에 이 섬에서 나왔겠다야. 하지만 뭐 좋아. 아가씨 생각보다 머리가 잘 돌아가는데. 거래 성립이다. 천 크로에 십 분 정도라면 상담해주도록 하지. 단 금액 이상의 이야기는 할 수 없어. 이것도 많이 서비스해주는 거야. 내 시간을 쓰는 거니까.
아, 그럼 얘랑 얘기하면 자동적으로 크로도 감소돼? 역시 계산적이네요.
됐지? 이만 돌아가. 오늘은 돈도 안 받았으니까 이 이상 해줄 얘기는 없다고.
하시모토 씨와의 거래가 성립됐습니다. 아하, 그러네. 거참. 그래도 랭크는 오른 거죠? 아, 이제 슬슬 사건 느낌인데. 난 애타게 차, 찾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 저장. 또 찾으면 있으려나? 일단 한 번만 더 사교 더 해볼까요? 카가린하고 역시 얘기를 하고 싶다. 일단 마고로비는 있고 마에다. 그래도 얘네 정해진 것 같긴 한데 위치가. 저번에도 같은 자리에서 본 것 같은. 음, 어쩔 수 없네. 로드하고 그냥 만나는 건 포기해야겠어요. 설마 월드, 월드맵에서 마주칠 건 아니잖아? 음, 안 되겠다. 나 오늘은 여기까지.